자, 이것을 인수분해를 한다면, 그죠? 12 곱해서 12 되는 수를 좀 한번 세팅을 좀 한번 해볼까요? 뭐 1, 12가 가능하고요. 그죠? 또 2, 6, 12가 가능하고요. 3, 4, 12가 가능합니다. 그죠? 곱해서 마이너스 10이고 더해서 C가 되는 수, 뭐 이런 거잖아요. 그죠? 자, 그럼 곱해서 마이너스 12가 되는 두 수란, 자, 이렇게 좀 나눠볼까요? 그러면은 여기 마이너스 또는, 자, 조금만 두껍게, 네. 1 마이너스 12 요거 가능하고, 마이너스 2 마이너스, 마이너스 2 플러스 6 또는 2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3 플러스 4 또 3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곱해서 12가 되는 수들이죠. 12의 약수들을 가지고 이렇게 놀고 있는 겁니다. 괜찮니? 자, 그럼 곱해서 마이너스 12가 되는 두 수를 찾았고, 그럼 그 두 수의 합, 그죠? 두 수를 곱한 수, 더한 수 이렇게 들어갈 테니까 합이 되는 수들을 생각을 할 건데, 자, 얘는 11이네요. 얘는 마이너스 11, 얘는 4, 마이너스 4, 1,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데, C 중에서 가장 큰 수를 K라고 하죠. 아, K는 그럼 11이죠. 이렇게 풀면 되겠네. 그죠? K는 11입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괜찮니? 자, 그럼 K가 11이면, 자, 뭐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죠? 조금 전에 얘기했던 대로 어떻게? 예, 12, 1 하고 여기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지? 자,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2에 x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. 어때요? 괜찮습니까? 1번이다.